세계 최고의 중대형 기계, 그리고 부품을 제작하는 기업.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100년 기업을 꿈꾸는 기업. 금용기계입니다. 금용기계 역사의 시작은 1956년 금용기계 제작소를 설립하면서부터입니다. 창업주이신 고 이금용 회장님의 존함을 그대로 인용하여 회사명을 지은 것입니다. 1956년 창업 이후 섬유기계의 한 종류인 환편기를 한국에서 최초로 개발하여 현재까지 국내외 수많은 고객들에게 공급하였고, 금용기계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섬유산업 및 편집기술 발전의 역사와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1970년대부터 환편기를 해외에 적극적으로 수출하기 시작하면서 현재는 세계 top5 환편기 생산업체로서 자리매김을 하였으며 세계 최고 업체로의 도약을 위하여 끊임없는 개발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1980년대 초반부터 새로운 분야인 선박 엔진 부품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넓혔으며 선박 엔진의 핵심 부품인 배기 밸브를 국산화하여 한국 선박 엔진 산업의 발전에 큰 보탬이 됩니다. 그 외에도 2000년대 이후 선박 엔진의 여러 가지 부품들을 개발하고 화력발전기, 항공엔진, 풍력발전의 부품 등도 개발하여 사업 영역을 더욱 확대하게 됩니다. 금용기계는 이와 같은 다양한 기계 분야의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면서 건실하게 성장해온 세계적인 중대형 기계부품 제작회사입니다. 금용기계는 대한민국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회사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유구한 역사의 도시 대구는 대한민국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금용기계는 크게 섬유기계와 산업기계 이렇게 두 가지 사업부로 운영되고 있으며, 환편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섬유기계 사업부는 대구 시내 노원동에, 주로 선박엔진 부품을 만드는 산업기계 사업부는 대구 중심가에서 약 30분 정도 떨어진 왜관이라는 곳에 모든 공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2008년 설립된 금용기계의 계열사 KN테크는 저희 금용기계와 일본의 중견기업인 니딴밸브가 함께 설립한 조인트 벤처 회사입니다. 선박용 혹은 발전용 중속 엔진에 들어가는 스핀들과 시트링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이며 대구와 근접한 경산에 공장이 있습니다. 금용기계 산업기계 사업부는 주로 선박엔진, 스팀, 가스터빈, 풍력발전기, 항공기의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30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형 선박엔진의 핵심 부품인 배기밸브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제품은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연간 1만 실린더 이상의 배기밸브를 생산하며 세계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금용기계에서 국내 최초로 국산화 개발에 성공한 HPS는 대형 선박 ME 엔진의 핵심 부품으로서 유압을 형성시키는 제품입니다. 2011년부터 생산 공급을 시작한 HCU는 엔진 연료 공급 및 배기밸브 개폐 역할을 하는 유압 공급 제품이며 대형 선박 ME 엔진의 핵심 부품이기도 합니다. 2008년 국내 최초로 특수 용접 기술을 이용하여 개발한 듀라 스핀들은 현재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용접 기술과 기계 가공 및 조립 기술, 공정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성장한 산업기계 사업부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선박엔진 부품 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연구 인력을 확충하고 ISO 9001, 14001을 획득하여 그 기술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금용기계 섬유기계 사업부는 설계부터 개발, 생산의 일괄 체계를 통한 세계 top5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력을 바탕으로 환편기를 생산하여 국내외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금용기계는 우수한 개발 기술 인력과 숙련된 생산 인력을 육성 및 투입하여 모든 종류의 환편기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러한 환편기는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는 원단을 생산하는 공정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의 및 일반 의류용 원단을 편직하는 싱글 및 더블 기종 환편기, 그리고 통칭 산업용 원단이라 일컫는 신발 및 차량 내장재용 원단을 편직하는 자카드 기종 환편기를 연간 약 500여 대 생산하여 시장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금용기계는 기술 연구 인력의 확충을 통해 기술력을 높이고 ISO 및 CE 인증서 등을 획득하여 세계 시장에 부합하는 환편기를 생산 공급하고 있으며, 현재 국내 시장 점유율 독보적 1위, 해외 40개국 300개사의 고객을 보유하여 세계 5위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창업 시절부터 해왔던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면서 미래의 신사업 분야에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회사. 금용기계는 세계 최고의 중대형 기계부품 회사가 될 것입니다. 세계 속에서 찬란히 빛날 금융기계의 모습을 지켜봐 주십시오.